십팔 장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지 실제적인 규례들이 쭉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것들은 하지 말라, 이런 계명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제 말씀에서는 이 근친 상간을 금하는 명령이 있었습니다. 어제 말씀 육 절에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이라고 하시면서까지 이 친족과의 이 관계를 엄격히 이제 금하셨죠. 그래서 어머니, 뭐 아버지의 딸, 손녀, 고모, 이모, 며느리 등 뭐 참으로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구체적으로 낱낱이 소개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비슷한 내용들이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 더 나아가 이십이 절에 보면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는 것, 또한 짐승과 교합하는 그런 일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악한지 이십팔 절에 보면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며, 이렇게 표현하시면서까지 주님 말씀하시고요. 또 이십구 절에 이런 것들이 아주 가증하다라고 하시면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자, 이런 것들은 먼저 세상에 아주 저속하고 타락한 그런 풍조이고 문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말씀에 우리가 보았죠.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오늘 말씀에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러한 위에서 언급한 이런 가증한 풍속은 어디에서 행해지고 있었습니까? 애굽과 가나안 그리고 이스라엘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었어요. 역사 이 기록에 의하면 당시 이스라엘 주변, 특히 이 가나안 땅에서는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고요. 그리고 굉장히 음란했고 또 짐승과 이 성관계를 갖는 수간도 행해졌고 근친상간도 일반적으로 행해졌다고 합니다. 이런 타락한 문화는 이 과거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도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불과 유황으로 그 땅을 심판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 더럽고 가증스러운 이 풍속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 도저히 용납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 놓게 하는 그런 일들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하여 간절히 호소하시는 거예요. 둘째로 이 근친상간과 같은 또 수간과 같은 이런 것을 강력히 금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더럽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몰렉은 고대 가나안이 섬기던 신 중에 하나인데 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쳐서 불에 타 죽게 하는 굉장히 끔찍하고 가증스러운 우상숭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변태적이고 이 가증한 이런 성행위하고 몰렉 숭배를 지금 같은 선상에 놓고 언급하고 계심을 우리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관계를 벗어난 이 근친상간, 그리고 이 동성애 같은 또 수간과 같은 이런 것은 영적인 간음이 된다. 그리고 영적인 우상 숭배와 같은 그런 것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음을 어, 느껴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도덕하고 이 타락한 이런 행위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죄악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기준을 철저히 짓밟고 무시하는 그런 죄악입니다. 결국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파괴되고 육체적인 욕망을 따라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에 왜 이런 가증한 죄를 낱낱이 밝히고 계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도 그런 죄에 노출될 수 있고 또 얼마든지 그런 죄를 가까이 할 수 있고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과 이 가나안, 소돔과 고모라에서 벌어졌던 이 악한 죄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세대에도 살아있고 어쩌면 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점점 더 악해지고 있고요. 이 성적인 이 타락은 세상을 뒤덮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아이들도 뭐 인터넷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고요. 동성애 같은 경우 이 많은 나라들이 수용하고 있고 또 합법화시키고 뭐 동성애를 반대하면 오히려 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저는 바라요. 여러분, 이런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가슴 아파하셨던 이 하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대를 향해서 중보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 젊은 세대, 우리 자녀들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영적으로 순결해야 되고요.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런 삶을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삶, 이거예요. 하나님 기준에 맞추는 삶. 우리 레위기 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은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 있죠. 나는 여호와니라. 이런 말씀이 계속 뒤에 따라 나오고 있는데, 나는 여호와니라. 이십일 절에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마지막 삼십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왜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주시는 것일까요? 저는 믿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의식해야 한다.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들어야 된다. 바로 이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죄, 이 세상의 이 공격이 너무나도 악하고 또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노출되어 있고 또 쉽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또 그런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 바로 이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증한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 바로 우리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으로 이길 수 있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이 삶의 모습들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능력으로 끊어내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영혼을 더럽게 하고 파괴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죄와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또 성령으로 영적으로 무장하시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비록 어두운 세상 가운데 살지만 어두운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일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고, 그래서 세상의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이런 거룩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오늘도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